십이월 일일 금요일 HLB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주봉상의 중요한 시그널 설명드렸는데 이번 주는 월봉상의 중요한 시그널 발생했습니다. HLB 월봉상의 검정색 오월선을 꽉 깨무는 십일월봉 확정되었습니다. 그것도 거래량 없이 연료가 없는데 불이 타오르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의도적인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검정색 오월선을 장대 음봉으로 이탈한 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검정 오월선이 저항대가 되면서 이 밑에서 힘을 못 쓰다가 연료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일월봉이 검정색 오월선을 꽉 깨무는 월봉 캔들 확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월봉상에 이렇게 선을 그어볼 수 있습니다. 작년 구월봉 굉장히 인위적인 장대 음봉인데요. 인위적인 장대 음봉인 이유는 주봉 차트 보시면 이 노란 네모 하락 장악형 캔들입니다. 주봉상의 작년 구월 이 하락 장악형 캔들을 보면서 저는 계속 내려갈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시점으로부터 계속 내려가는 물결이 진행이 되었는데 이 장대 음봉은 하락의 시그널, 하락을 알리는 하락의 시발점이 되는 장대 음봉이었고 이 장대 음봉으로부터 하락 에너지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강력한 인위적인 장대 음봉으로부터 시작된 고점 연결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 놓을 수 있는데 이 갈색선에 저항받고 계속적으로 이번 연도 내내 떨어지다가 십일월봉이 이 고점 연결 추세선을 돌파 안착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없이. 강력한 저항대 구간을 월봉상에 돌파 안착한다는 것은 앞으로의 흐름이 하락 물결로 이어지기보다는 상방 물결로 이어질 가능성, 그러니까 상승의 시발점이 되는 월봉 캔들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봉 흐름 보시면 계속적으로 이 네 개의 장기 이평선을 뚫어내려는 시도, 검은봉, 장대 양봉, 장대 양봉, 인위적인 캔들들이 악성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뚫어내려는 시도를 하고 이번 주 내내 작은 꼬마 캔들, 그러니까 힘들이지 않고 검정색 사백팔십일 선과 회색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물결 흐름 타고 있습니다. 앞전에는 힘을 쓰면서 악성 매물대를 소화를 했다면 어느 정도 악성 매물대가 소화된 이후에는 힘을 들이지 않고도 이곳에서 안정적인 물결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것이 저는 정말로 중요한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월봉상의 십일월 달 중요한 고점 연결 추세선 돌파 안착했기에 십이월 달도 이 흐름을 그대로 이렇게 이어가면서 장대 양봉 나오면 좋겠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강한 힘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한번 숨고르기를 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 십이월 달에는 그냥 옆으로 물결 흐름을 타면서 더욱 에너지가 응집이 되면서 이렇게 N자형, N자형 상승으로 이어지는 물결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월봉상의 강력한 저항대 고점 연결 추세선을 돌파 안착하는 십일월봉 확정, 그것도 거래량 없이 연료가 없는데 불씨가 커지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을 가능성을 추측하면서 보다 나은 이십사 년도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